이 두 가지의 사고만 줄여도요, 이 넘어지는 낙차 사고에 거의 한 80% 정도는 줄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조피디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 자린이 카페라고 조그만 라이딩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라이딩 카페를 한 5개월 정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이 자잘한 사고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자잘한 사고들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제 생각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자린이들이 낙차사고 예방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신경 쓰면은 좋겠는지 제가 한 두 가지만 딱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 두 가지만 잘 지켜도 큰 사고가 아니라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나는 사고들의 한 8, 90%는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핸들 파지를 제대로 하는 거거든요. 이게 뭐 무슨 뚱땅지 같은 소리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보면은 이 넘어지거나 낙차를 하는 경우에 대부분이 핸들을 놓쳐서 일어나는 사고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핸들을 좀 대충 이렇게 잡고 가다가 뭔가에 딱 털려서 핸들을 놓치는 거죠. 아마 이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조금 공감하실 수 있을 텐데, 가다가 이 뭐 나도 모르게 뭐 이렇게 움푹 패인 곳이 있다든가 또는 뭐 돌을 밟을 수도 있고요. 살짝 지면이 안 좋은 곳을 밟다 보면은 달리다가 그런 곳을 밟게 되면 핸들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핸들을 좀 부실하게 잡고 있거나 그냥 뭐 대충 이렇게 잡고 있으면 그때 핸들을 놓쳐서 넘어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자전거 탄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무슨 달리다가 뭐 핸들을 놓쳐서 넘어지겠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게 의외로 많습니다. 의외로. 그래서 핸들의 파지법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핸들을 잡을 때 엄지손가락을 걸어서 잡으면 돼요. 이미 다들 그렇게 하고 계신가요? 그러면 다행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걸어서 라이딩 하지 않고, 이게 사실 은근히 불편해요. 달리다 보면 저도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걸고 달리다 보면 은근히 불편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엄지손가락을 걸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핸들 위에 요 손등만 딱 올려놓고 이렇게 라이딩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 손 다 이렇게 하고 다니시면 안 돼요. 그래서 최소한 둘 중에 하나라도 엄지손가락을 핸들에 걸고 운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만약에 사태에 의해서 핸들이 이렇게 털리더라도 두 손 중에 한 손이라도 얘를 붙잡고 있어서 핸들을 놓치지 않게 되거든요. 이거는 이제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제 얘기가 딱 마음에 와닿으실 거고, 이거를 아직까지 경험해 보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아, 저 새끼 지금 또 뭔 소리 하고 있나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정말로 의외로 많아요. 의외로. 저도 이렇게 라이딩 하다 보면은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또는 손가락 이거 안 걸고 있었으면 진짜 흘릴 뻔했다. 이런 경우가 은근히 자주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이 손가락을 핸들에 거냐 안 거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단순한 얘기니까 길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은데, 꼭 라이딩 할 때 이렇게 레버를 잡거나 드랍 바를 잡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top을 잡고 편하게 라이딩 하는 도중에는 꼭 둘 중에 하나는 이 엄지를 잡고 엄지까지 이렇게 꼭 잡고 라이딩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가능하면 두 손 다 그렇게 하는 게 좋은데, 혹시라도 그렇게 너무 힘든 것 같다 그러면 한 손씩이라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엄지 그립을 잡고 라이딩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 뭘 만진다든지 뒤에 주머니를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할 때 있잖아요. 그렇게 할 때도 이 손을 한 손으로 잡고 있는 이 손을 헐겁게 잡지 마시고 가능하면 좀 꽉 잡고 라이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손으로 잡을 때는 힘을 빼고 이렇게 헐겁게 라이딩하고 허리에 힘을 줘서 엉덩이에 힘을 줘서 이렇게 팔에 힘을 빼고 라이딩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고RPM을 써서 페달링을 할 때는 저도 그렇게 많이 하는데, 뭔가 이렇게 한 손으로 다른 짓을 하거나 이렇게 할 때에는 이 잡은 한 손은 꼭 가능하면 힘을 줘서 엄지까지 파지해서 힘을 줘서 라이딩을 하는 게 분명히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넘어질 확률이 대폭 줄어듭니다. 자, 낙차, 사소한 낙차를 막는 두 번째, 안전거리 확보입니다. 안전거리 확보. 안전거리만 확보하면 넘어질 수 있는 수많은 상황에서 넘어지지 않고 앞사람을 피하거나 이런 위험 요소가 발생할 확률이 정말 현저히 줄어들거든요. 앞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뭔가 홀이나 위험을 감지하고 갑자기 피한다든가 이럴 때 나는 거기에 반응하지 못하고 그 위험을 바로 맞닥뜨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앞사람이 낙차를 했을 때 나도 같이 넘어질 수도 있고요. 또는 앞사람은 뭔가를 보고 피했는데 내가 못 피할 수도 있고요. 아무튼 안전거리 확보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낙차의 원인 중에서 큰 원인 중에 하나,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앞사람 뒷바퀴에 내 앞바퀴가 걸려서 넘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이것도 뭐냐면 거의 대부분 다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못해서 그러거든요. 물론 이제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않고 거기에 플러스 조금 한눈을 판다든가 이런 경우까지 동반이 되긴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안전거리만 확보가 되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안전거리가 확보되지 못하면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정말 이거 공감하시죠? 앞사람 바퀴와 겹쳐서 넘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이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요, 안전거리를 확보하시면 돼요. 내가 아무리 긴장을 하고 아무리 온 신경을 다 쏟아서 앞사람을 신경 쓰면서 쫓아간다고 하더라도 앞사람이 갑자기 속도를 줄인다거나 뭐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고, 특히 한강 자전거 도로 이런 곳에서는 돌발 변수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꼭 앞사람과 이 안전거리를 두고 가셔야 돼요. 근데 보통 자전거 잘 타는 분들일수록 어떻게 하죠? 한강에서도 뭔가 좀 빨리 달리기 위해서 앞사람을 피를 빨아야 되고요. 앞사람을 피를 빨려면 무조건 앞사람과 붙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팩을 이뤄서 라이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럴 경우에는 연쇄 이렇게 낙차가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앞사람과 뒷사람의 바퀴 거리가 50cm 뭐 한 뼘밖에 안 되게 막 이렇게 라이딩을 하는데 앞사람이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그거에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거는 안 일어나겠지, 별일 없을 거야 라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달리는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나면 그냥 무조건 같이 넘어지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안전거리를 유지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물론 뭐 빨리 달리시는 분들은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빨리 달릴 때에는 앞사람하고 다닥다닥 붙어서 피 빨면서 달리거든요. 충분히 이해하고 저도 빨리 달려봤고 충분히 팩라이딩을 많이 해봤고 피를 빨아야 달릴 수 있다는 것도 알고 다 이해를 하지만, 최소한 한강에서만큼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안전거리는 유지를 하셔야 돼요. 앞사람이 넘어지거나 무슨 일이 있었을 때 내가 바로 그 브레이크까지 잡아서 앞사람과 무슨 일이 안 생기는 그 정도까지 거리는 뛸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소한 앞사람이 무슨 일이 있으면 이렇게 피하거나 이럴 수 있을 정도의 안전거리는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큰 변수가 없는 넓은 도로를 주행할 때는 앞사람과 조금 붙어서 가더라도 돌발 변수가 굉장히 많은 자전거 도로에서 라이딩 할 때만이라도 꼭 앞사람들과 안전거리를 어느 정도 1m 이상 유지를 하고 달리셔야 돼요. 최소한 자전거 도로, 사람이 많고 어디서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고 애들이 나올 수도 있고 공이 굴러올 수도 있고 뭐 이런 상황에서만이라도 안전거리를 꼭 유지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렇게 하시면요, 일어나는 사고의 절반 이상을 예방할 수 있어요. 제가 아까 첫 번째로 말씀드린 핸들바 꽉 잡고요, 안전거리만 유지하더라도 이 두 가지만 합해도 현재 무수히 많이 짜잘짜잘하게, 크게 말고요, 짜잘짜잘하게 일어나는 그 사고들의 한 7, 80%는 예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아무것도 아닌 내용인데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제가 이제 말하다 보니까 좀 강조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좀 영상이 길어졌고요. 아무튼 진짜 중요한 거는요, 핸들을 놓쳐서 나는 사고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앞사람과 뒷사람의 바퀴가 겹쳐서 나는 사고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이 두 가지의 사고만 줄여도요, 이 넘어지는 낙차 사고에 거의 한 80% 정도는 줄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핸들바 꼭 잡고, 그리고 팩 라이딩에서 뻥 뚫린 도로 말고요, 최소한 자전거 도로를 라이딩 할 때라도 앞사람과 어느 정도의 간격은 꼭 유지하시면서 라이딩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조피디였습니다. 안녕.